감식초를 간단히 만들려면 소쿠리체에 감을 담고 밑에 그릇을 받친 뒤 잘 덮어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밑에 받쳐둔 그릇에 감물이 고인다. 이 감물을 병이나 다른 용기에 담아 밀폐하여 옹기 항아리에 1년 정도 숙성시키면 신맛과 함께 풍미가 짙은 식초가 만들어진다. 숙성 기간이 길수록 검은색으로 바뀌며 맛이 부드럽고 유기산 함량이 많아진다. 사용 후에는 햇빛이 닿지 않은 상온이나 냉장고에 보관해야 한다. 오래 보관하면 산도가 높아져 침전물과 함께 마개 부분에 하얀 백태가 생기기도 하는데 혹시 이상이 있는 걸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생기지만 이는 자연발효 현상이기 때문에 식초의 효능에는 이상이 없다. 감식초는 냉수에 1:10 정도의 비율로 섞어 마셔도 좋다. 우유, 꿀물, 녹차 주스에도 1:10 비율로 섞어 하루 3회 정도 마시면 좋다. 요리를 할 때에는 식초 대신 사용하면 식초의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 감식초를 이용하여 초란, 초콩, 초우엉, 초마늘 등을 만들어 먹기도 한다. 다음은 감식초의 효능 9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감식초에 다량 함유된 비타민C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감식초를 꾸준히 드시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대항할 수 있는 면역체계를 강화시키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감식초는 그냥 먹어도 되지만 물이나 꿀물, 우유 등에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둘째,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감식초에는 비타민C의 성분의 일종인 아스코르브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아스코르브산 성분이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기미나 잡티, 여드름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감식초 속에 함유된 비타민 E 성분 역시 피부의 잡티 제거에 도움을 주어 피부 미백 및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셋째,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감식초에 함유된 펩틴 성분이 우리 몸 안에 축적된 지방의 분해를 도와주는 작용을 해줌으로써 다이어트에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하게 들어있는 각종 유기산 성분이 체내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어 체중이 감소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넷째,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감식초에 함유된 탄닌 및 아스코르브산 성분이 혈액을 맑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배출에도 도움을 주어 혈관 건강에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의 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섯째, 간 건강에 좋습니다. 감식초에 함유된 아스코르브산 성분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액 내 독소 및 불순물 제거를 시켜주는 효능이 있기에 간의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아스코르브산은 과음으로 인해 손상된 간을 회복시켜주는데도 효과가 있어 숙취 해소에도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여섯째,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된다. 감식초에는 구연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소화를 촉진해주고 변을 수월하게 보게 해줍니다. 또한 유기산 성분은 장을 청소하고 변비를 개선하는 도움을 줍니다. 그뿐 아니라 피부 트러블이나 알레르기 피부의 개선을 가져오게 합니다.
일곱째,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감식초의 초산 성분이 신진대사를 자극해주고 신체 중 피로를 가장 먼저 느끼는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안구세포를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 백내장 예방에 도움도 줍니다.
여덟째, 살균 효과에 좋습니다. 감식초에 함유된 다양한 유기산 성분의 살균작용으로 체내 유해한 세균을 없애주는데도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장속 유해한 세균을 없애주는데도 도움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식중독의 주요 원인이 되는 대장균이나 포도상구균 등을 없애주는데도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홉째, 체질 개선에 좋습니다. 감식초의 강한 알칼리성 성분이 산성화된 인체를 중화시켜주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단, 감식초는 물과 희석해서 마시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대로 마시는 경우 위산의 과다분비나 여러 부작용들을 초래할 수 있기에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